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생일을 맞이했어요. 그래서 오늘 생일 파티는 아니지만 어, 소소하게 이제 생일을 좀 맞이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생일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 생일을 좀 공유해보자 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저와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좀 즐겨보도록 할게요. 와! <laughs> 그러면 영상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냥냥냥 냠냠냠. 여기가 어디였지? 딜리엔즈. 시큼해. 어, 뭐가 들어갔어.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아리님. Happy birthday to you.
감사합니다. 와. 가운데를 잘라도 되나? 음. 좋은 일만 생기기를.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이제 생일이 끝났죠. 네, 생일이 끝났는데요. 생일 정말 재밌게 생일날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도 정말 재밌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었는데요. 제가 생일날 커뮤니티에 이제 사진을 올렸었어요. 인스타그램에도 사진을 올렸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정말 저한테는 행복하고 정말 뜻깊은 하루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올해 정말 행복한 생일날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추억을 남길 것 같고요. 공교롭게도 제 <laughs> 나이가 밝혀졌어요. 네, 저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여러분. 올해 스물다섯 살이 됐고 올해 스물다섯 살 생일을 맞이했어요. 네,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정말 좋고요. <laughs> 내년 생일에는 더 재밌게 보내면서 여러분들하고 더 가까이 소통하고 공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생일 축하하다고 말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고 발전해 나가는 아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음.